벌써 4월이네요. 오늘은 날씨가 아주 더웠습니다. 아무래도 여름이 빨리 올 것 같아요. 여름 오면 가장 먼저 신경 쓰는 몸매 관리. 오늘은 지난 1월 코스트코에서 행사했던 체지방 체중계 인바디 다이얼W 체중계 제품을 소개합니다. 코스트코에서 만난 제품은 전신 인바디 체중계 인바디 다이얼 제품이고요. 상체 하체 전부 측정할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. 판매가는 19만 9,900원에서 당시에는 2만원을 할인하여 17만 9,900원이었습니다. 온라인에서는 현재 얼마로 구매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인바디 체중 체지방계 다이얼 W라고 검색합니다. 낮은 가격순, 해외 직구 제외, 중고 제외, 렌탈 제외, 80개 10보기를 설정한 후 가격 설정을 15만부터 25만까지 설정하고 낮은 가격순으로 정렬해줍니다. 추천 낮은 가격순 적용 기준은 해제해줍니다. 시작부터 쿠팡에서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. 쿠팡에서는 현재 18만 9,120원에 로켓 배송으로 판매 중입니다. 18만원대의 고가의 제품이니 참고로 쿠팡에서는 두 종류의 색상이 있었으며 H20B, H20N 색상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차이가 있었습니다. 상세 페이지를 살펴보면서 기능과 성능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. 또한 사용 시 주의사항도 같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. 잠시 살펴보시죠.
쿠팡은 살펴봤으니 다른 사이트를 더 살펴보겠습니다. 코스트코 구매대행업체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GS샵에서는 카드 할인 적용하면 19만 8,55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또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겠습니다. 스닷컴은 20만 9천원에 카드 할인하면 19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마지막 H몰입니다. H몰에서는 모바일 구매 시 카드 즉시 할인가에서 18만 5,070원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온라인 최저가로 확인이 됩니다. 코스트코 행사 당시 가격이 가장 저렴했습니다만 아직 온라인에서도 괜찮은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성공 쇼핑하세요. viewpang이었습니다. 뷰팡.